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이백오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자, 바둑은요, 지금 백이 좌변에 지금 침투를 했고 흑이 공격을 하는 장면입니다. 흑은 이곳을 막아서 백을 공격을 하고 싶은데 끊고 뻗은 다음에요. 사실 중앙도 위험하지만 이쪽에 젖히는 수 때문에 이 흑이 지금 대책이 없습니다. 막는 건 치는 것 때문에 석점이 끊어지거든요. 흑이 그래서 약간 곤란해 보이는데 이때 죽어있던 우변을 찔러간 수가 무척 좋은 수였습니다. 백이 대책이 없어졌습니다. 자, 우선 상황을 보면은요, 백이 막는 수와 뻗는 수가 있을 텐데 뻗는 수는 찌르고 막을 때 끊어갑니다. 이쪽을 나가야 하는데요. 이때 흑이 막아간다면 백이 이곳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끊으면 치고 나갈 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이쪽 좌변과 관계없이 이 석점이 잡히면요, 우변에 잡혔던 흑돌이 전부 살아가기 때문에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자, 실전은 막았는데요. 끊으니까 다섯 점이 지금 일단 살아갈 수밖에 없었고 이때 단수를 치면서 백이 너무 대책이 없어졌습니다. 두 점을 나가는 것은 쳐서 자연스럽게 좌변이 잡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백이 안 되겠고, 그렇다고 두 점을 이제 죽일 수도 없어서 백이 진퇴양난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